2022년 7월 10일로 마감이 다가온 차별금지법 반대에 관한 청원에 동참을 호소합니다. 5만 명이 동의해야 청원이 성립하는데 2022년 7월 6일 현재 15,200여 명에 불과합니다. 남은 4일간 신속히 전파하고 반대 청원에 참여케 하여 다수를 역차별하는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막아내어 주십시오. 2007년 17대 국회에서 최초 발의되어 5년간 7회 발의되었고 2020년 6월 29일 다시 발의된 차별금지법은 차별을 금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안되었다고 하였으나 그 원안을 들여다보았을 때 너무나 포괄적이고 모호하고 불분명하여 그 성격과 목적이 무엇을 위한 법률인지 구분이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내용은 차별행위의 피해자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그와 다른 생각을 가진 국민을 차별하거나 처벌하는 것을 당연하게 하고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이 모든 영역에서 간섭하고자 하는 것으로 보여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이 주는 의미와 달라 보입니다. 차별금지법에 붙어있는 수식어 포괄적 이란 단어는 최소한을 제한하고자 하는 법의 기본 정신과도 맞지 않습니다. 이러한 차별금지 법안을 법으로 삼는다면 너무 포괄적이어서 개인의 권리는 얽히고 설켜 서로에게 간섭당하거나 침해당한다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법이 제정될 때 발생할 많은 문제로 수많은 분들과 단체가 반대하고 있고 이미 이를 시행한 나라에서는 수많은 부작용을 겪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당원 당내 선거에서도 대의원과 권리당원에 따라 표의 가중치를 두어 당원 간의 평등을 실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2018년 조사 때 17.7대 1 정도였고 1인 1표로 서명 운동하였으나 당으로부터 답변 받지 못했고 설계 시에도 20대 1이라 하였습니다. 2021년의 기사에 따르면 이 비율은 60대 1로 더 심해졌습니다. 2020년 개정을 거쳤지만 이미 있던 불평등과 차별에 더하여 2021년의 기사에 따르면 이 비율은 60대 1로 더 심해졌습니다. 차별금지법 논의 전에 민주당은 당내 대의원과 평당원 간의 차별부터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발의된 차별금지법은 아래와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법률적 성격. 1. 법률의 목적과 성격이 모호합니다. 2. 법률의 범위가 과도합니다. 둘째, 헌법에 위배됨. 3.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며 법 앞에 평등도 보장되지 않아 헌법에 위배될 수 있습니다. 셋째, 형벌적 처벌 내용이 과도함. 4. 입증 책임이 차별 피해자라 주장하는 사람의 상대방에게 있습니다. 5. 과태료와 징역 등의 처벌이 1년 이하 징역, 1천만 원 이하 벌금 포함 외 다수로 지나칩니다. 넷째, 부작용. 6. 이로 인해 사회적 부작용과 비용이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7. 개인의 노력과 결과물을 부정할 수 있습니다. 8. 고용주에게도 직접 영향을 끼치므로 사유재산에 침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9. 특히 교육기관을 제재함으로써 아이들의 교육에 부작용을 미치는 것 외 다수가 있습니다. 다섯째, 절차적 문제. 10.
법 제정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 산출이 되어 있지 않고 제출한 사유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공산품이 아닌 인간에게 차이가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가치관과 선호의 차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개인에게 주어진 자유를 넘어 타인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될 때 현행법에 따라 처벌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국회에서 통과시킨 검수완박이 없다면 더 잘 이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은 가치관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단체와 기업은 핵심 가치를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모든 가치를 동등하게 대한 것이 아니라 자유와 민주주의를 가장 최상의 가치로 둔 것입니다. 대다수의 일반 국민들은 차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차별금지법에 반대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차별금지법의 본질은 이것입니다. 차이를 금지하고 차별을 조장한다. 차이를 금지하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차별을 조장하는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다. 나쁜 차별금지법안 대표 발의자 정의당의 장혜원을 포함한 시 비내 명단입니다. 정의당의 장혜영, 강은미, 배진교, 류호정, 심상정, 이은주, 열린민주당의 강민정, 더불어민주당의 권인숙, 이동주, 기본소득당의 용혜인.